2022년 하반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뭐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 또 고민들에 대해서 뭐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올해는 이제 2022년 이제 하반기에 좀 특별히 조심해야 될 어떤 그런 띠가 있다면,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네.
2022년 하반기 때 그 41의 임술생 분들이 조금 한번 조심해야 되고 단도리를 해갖고 가야 될 거예요. 일단 첫째로 가정의 불화라든지 어떤 그 위기 한번 잘 넘기고 가시고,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또 혹시라도 과거에 내가 어떠한 그 뭐 상황이 있었다 하는 게 이제 들추어지거나 그 뒤늦은 게 이렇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오해라든지 구설과 시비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임술생들이, 근데 이제 참 아이러니한 건 내가 그 안 좋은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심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잘 못 피해갈 때가 많아요. 좋은 것도, 운이 좋은 것도 못 피해갈 때가 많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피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미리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아는 것은 뭐냐면, 아, 미리 좀 좋지 않다더라 하는 걸 알고 두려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 너무 놀라지 말고, 첫째는. 두 번째는 조금 억울한 상황이 있든 슬픈 상황이 있든 조금 참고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을 너무 앞세우지 말고 상황을 좀 살펴야 된다. 그리고 아마 선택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선택. 어떠한 선택. 그러니까 그 뭐 이직, 이동 이러한 선택이 아니라 정말 깔끔한, 그만둘까? 새로 사업 시작할까? 집을 팔까? 집을 지금 딱 사야 될까? 지금 집 때문에 경기 뭐 집값 떨어지고 난리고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럴까? 또 가족이라든지 인간관계에서 내 부모님이지만 더 도와줘야 될까? 여기까지 해야 될까? 딱 내 형제지만 더 이렇게 손잡고 가야 될까? 아니면 내가 부담해야 될까? 이제 이만큼 했으니까 그만해야 될까? 그렇게 해야 되는 어떠한 냉정한 판단에서 선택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왜? 무언가를 선택할 때, 무언가를 가지고 들어올 때, 무언가를 내보낼 때도 그거에 대한 어떤 여파가 있단 말이에요. 그 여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시련들이 있을 겁니다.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아마 그 금전을 조금 이렇게 빌려달라고 한다든지 어떤 도움 있죠. 이런 상황들이 나한테 많이 그 맞닥뜨리는 상황이 와서 참 난처한 상황이 많지 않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심적으로 괴로울 것이다. 그것이 나한테 피해적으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피해를 주거나 그 어떠한 그 확 상처가 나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상대한테 상처를 주거나 냉정한 판단을 해야 되거나 이때까지 조금 약간 yes거나 그래 그래 좋은 게 좋은 게 좋다라고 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조금 아닌 상황에 내가 맞닥뜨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용트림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 또 오랫동안 미루고 누적된 결정장이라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마 가까울 거예요. 가족, 지인, 내 사람들 어떠한 그런 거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발전되고 나아지고 내 상처가 없어야지만 그 삶이 편안하고 상대한테도 내가 좋은 영향력을 주는 거예요. 서로 같이 수렁에 빠지는 상황이라면 냉정하게 판단해서 그 순간이 어렵고 힘들어도 좀 정리하는 게 낫다. 그리고 금전거래는 절대 안 됩니다. 나간 돈은 다시 들어오기가 어렵고 힘들어질 거다. 만약에 받는다 그러면 법적인 어떤 액션이라든지 다른 제3자의 입김이 들어가야지 그게 받아지거나 그럴 거다. 돈이 머물러질 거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문서를 팔고 사고 새로 사업을 시작하고 들고 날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잘 알아보셔야 돼요. 사기수가 조금 미치기 때문에. 사기수라는 건 뭐예요? 내가 너무 조금 기운이 상반기 때 좀 좋았거나 기회가 오거나 작년에 나한테 도움이 지인으로 인해서 귀인으로 인해서 많은 상황이 왔기 때문에 약간 들뜬 상황에서 거기서 자꾸 쭉 좀 잘 나가는 발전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잘 하려고 뭐 확장을 한다거나 새로 계약을 한다거나 할 때 잘 알아보지 않으면 뭔가를 해놓고 좀 하자가 생기거나 힘든 이런 부분이 있을 거라서 임술생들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원숭이띠들 얘기를 할게요. 원숭이띠들. 삼재가 들어온 건 사실이에요. 근데 사실은 삼재나 팔자가 인생 영향을 안 줄 수도 있어요. 모든 삼재 걸린 사람이 다 힘들지 않잖아요. 모든 뭐 팔자 사나운 사람들 다 팔자가 사나운 게 아니고 팔자가 다 좌지우지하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숭이띠들은 올해 43세 경신생들, 그리고 또 그 이후에 그 원숭이띠들은 조금 무엇을 자중했으면 좋겠냐고 하냐면, 자기가 책임지고 있거나 자기 어깨가 무거운 상황이 많을 거다. 작게 따지면, 가정에 따지면 내가 첫째가 아니고 둘째, 셋째 막내인데도 형님이나 누나나 내 그 가족들의 그 장녀의 역할, 장남의 역할, 내가 짊어지고 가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다 먹여 살려야 되고 이 사람도 도와줘야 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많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괜히 어깨에 짊어지고 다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너무 손대다 보니까 감당하기 어려워지고 힘들고 내 에너지가 없어지고 내가 무너지고 있는지 모르니까 투자를 권하지도 말고 투자를 내가 쉽게 하지도 말고 좀 자중하시고 계셔야 된다라고 이제 하시고, 특히 운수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전기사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그 기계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기계로 인해서 인사사고, 화재로 인한 범람 같은 거, 자연재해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또 내 사업장에 내 하는 일에 내 직원들이나 일하는 사람들이 그 또 피해를 입어서 인명의 피해를 입는다든지 그런 거, 특히 외국인 노동자들 많이 그 채용하고 있는 이런 분들은 보험이라든지 어떤 회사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단도리를 잘 하셔서 이때까지 잘 돌아갔지만 다시 한번 정비하시는 거죠. 그렇고 조금 이렇게 왈가불가 말이 나거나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또 냉정하게 직원 같은 것들 단도리라든지 정리를 하셔가지고 추후에 나가는 삼재 때, 내년에는 누울 삼재입니다. 올해는 들은 삼재지만 나가는 삼재 때 이게 고이고 고이고 썩고 썩어서 분란이 되지 않게끔 밑에 있는 직원들이 불만이 생겨서 요즘은 뭐 노동법이든 외국 이런 게 굉장히 강해졌잖아요. 그래서 또 불만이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의 입장이겠지만 당하는 사람은 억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단도리를 하시고 가시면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밑에서 그 사업하는 데서 일을 하시는 분이든 서로 간에 크게 많이 풍파가 없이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에 원숭이띠들, 임술생들 조금 조심하시고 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이제 진생들, 그는 용띠분들은 그 47에 7수의 용띠분들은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제가 들어가자면, 7수에 성주운이 들었기 때문에 운이 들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수가 나쁘려면 7수가 더 나빠요. 9수보다도 더. 삼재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떠나서. 그래서 어떻습니까? 17에 우리가 성주가 들어서 그 첫 성주지만은, 애기 성주지만은 그때 많이 좌우가 되잖아요. 고등학교로 올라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시기점으로 보면 27이 되면 남자들 군대 갔다 와서 직장생활 어떻게 해? 여자들도 또 37이 되면 그때쯤이 거의 성주 운이 들기도 하지만 이 7수라는 게 작용해서 기운이 달라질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이 용띠분들은 이때까지 막 계속 법적으로 다투었던 것들, 어떤 것들, 이런 것들이 올해 후반기에 해결은 되지만 어쨌든 법적으로 다퉜던 것들의 해결이 나한테 승소되거나 이기는 판단의 법절이 해결이 돼야 되잖아요. 승소가 안 되거나 졌다. 다시 뭐 항소해야 되는 사건이 연결된다, 물려간다. 그러면은 이제 운이 또 좋은 운이 들어오려다가 성주운이나 대운이 들어오려다가도 막는 거니까, 바닥으로 밑으로 치거나 송사 시비권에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건 반대 입장이에요. 남의 돈을 투자해가지고 가지고 많이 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분들 이 영상 보신다 그러면 본인들 감당하시고 손해보시면서 빨리 해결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 일이 계속 물고 늘어지면 나가는 아홉수 삼재 또 좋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관재로 인해서 천재지변 인재로 인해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대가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한테 심하게 올 수 있다. 금전으로도 또 두고두고 나로 인해서 내 사업장, 내 저기로 인해서 누군가 해를 당했다, 뭐가 있다 라고 하면 마음속에서 평생 남아있을 거기 때문에 단도리 하시고 자중하시면서 빨리 해결을 보고, 내가 조금 해결을 보고 손해를 보고 하더라도 좀 내려놓고 빨리 마무리 지려고 하는 올해 드는 삼재가 되시는 분들이 많아야 돼요. 임술생들은 삼재가 아니지만은 올해는 인간으로 인해서 어떤 기운으로 인해서 조금 솟아나올 것이다. 그런 냉정한 판단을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세 띠들이 하반기 때 조금 한두 달, 두세 달 마음고생을 할 수도 있고 아차하는 순간이 올 거다. 다 잘 이겨내시겠지만 상황이 죽을 상황이 와도 사람이 이겨내잖아요. 좋은 상황에도 다 이겨내고 가겠지만 미리 조금 알고 듣고 가는 건 나쁘지 않을 거다 하는 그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얘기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얘기 듣다 보니까 좀 뭔가 너무 감정이입이 됐나 봐요.
너무 오래 길게 내가 얘기해서 옆에서. <laughs>
그러니까 잘 해결이 <laughs> 그런 일이 생긴 건 아니지만 만약에 생기신다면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어떤 그런 바람에서 순간 너무 감정 몰입을 했습니다.
아니 MC님 옆에서 이러는데 만약에 내 인터뷰 얘기가 본인 당사자들의 얘기면 얼마나 보겠냐고요. 그것 때문에 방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깊이 이입해 주세요.
네, 저는 감정이입이 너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때 전에 한번 말씀해 주셨었는데 이걸 막 곧이곧대로 이제 믿고 막 거기에 빠져가지고 뭐 이제 사리분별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얘기 듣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좀 뭐 한 대비할 수 있고 뭐 한 그 정도로 이제 참고하셔서 네, 이런 것들 잘 생각하셔서 또 이제 하반기 한번 또 잘 준비하셔서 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한번 오늘 이제 한번 좀 조심해야 될 띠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 들어봤는데 결국에는 다 잘 해결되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